아, 냄새 너무 좋다. 형님, 저도 굴 좋아해요. 형님 얼굴.
아, 그래?
네.
<laughs>
어.
우리 박지현님의 재치와 센스가 어쩜 이렇게 대폭발할까요? 어, 구해줘 홈즈에 출격을 했는데요. 어, 무슨 음식을 좋아하느냐라는 가수님의 진지한 표정을 저는 굴을 정말 좋아합니다라고 형님이 말을 했죠. 우리 지현님도 굴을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곧이어서 옆에 어, 형님의 얼굴이라면서 아주 잔망스럽게 농담을 던졌는데요. 어, 예상치 못한 고단수 멘트에 우리 형님은 아주 좋아하죠. 그리고 제작진들까지 박장대소했습니다. 감탄을 묻지 못했습니다. 예의를 지키면서도 현장의 분위기를 유쾌하게 주도하는 박지현, 이제는 대세 중에 대세가 됐습니다. 독보적인 센스에 왜 우리 지현님이 연예계 선배들에게 그리고 사랑을 독차지하는지 여러분들 이제는 아시겠죠? 우리 지현님 선배들, 형들, 누나들 마음을 녹이는 특급 애교, 예, 아주 미친 센스 멘트, 우리 지현님이 예쁨 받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